송파 종로학원 본원 윈터스쿨이 내년 1월 2일 개강을 합니다. 송파 종로학원은 내년도 이제 예비 고등학교 3학년, 예비 고등학교 2학년, 예비 고등학교 1학년 사실 매 학년마다 입시 제도, 그 다음에 현재 그 입시 상황, 특히 예비 고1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바뀌어지는 첫 대입 제도가 적용이 되는 학년들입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모든 5개 과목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매 학년별로 지금 입시가 진행되는 해가 바로 내년입니다. 그래서 주 6일 동안 윈터스쿨이 운영되면서 약 4주간에 있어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전 과목에 있어서 매우 강도 높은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담임 활동을 하는 선생님으로부터 직접 지도를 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강의 만족도가 거의 퍼펙트에 가까운 98.6% 이상의 수능 강사진 중에서 가장 최고의 강사진들로 윈터스쿨 강사들 구성을 했습니다. 매일 그리고 매주 배운 내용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서 평가를 받아보면서 지금 현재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 개별 지도까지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특히 내년도 예비 고등학교 3학년, 2학년, 1학년 지금 현재 현행 수능 제도에서 마지막 학년과 새로운 대입 제도가 적용이 되는 첫 해 예비 고1 학생들까지 매우 강도 높게 운영될 예정인 종로학원 윈터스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를 하겠습니다.